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만약에 불이 났을 때 멈춰요, 엎드려요, 굴러요 배운 적 있어요? 오늘은 중고등생 형 누나들한테 읽어주는 동화를 가지고 왔어요. 과연 무슨 이야기일지 그럼 신나는 동화 여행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멈춰요, 엎드려요, 굴러요. 피터네 가족이 산으로 소풍을 갔어요. 그런데 진, 큰일 났어. 여기 브룸스 산에 불이 났어. 산불이요? 당장 구조대를 보낼게요. 산불을 끄고 피터네 가족을 구하러 구조대 출동이라! 출동이야! 구조대는 브룸스타운으로 불이 나게 달려갔지요. 활활 타닥타닥. 바람 탓에 불이 너무 빠르게 번지고 있어. 구조대는 열심히 불을 껐지만 불길이 쉽사리 잡히지는 않았어요. 우리가 도와주러 왔으니 걱정 말라고. 산악구조대 마크와 버키가 성큼성큼 다가오면서 말했지요. 하늘에서는 캐리가 물을 쏴쏴 뿌려주었어요. 모두 힘을 합친 덕분에 산불이 꺼졌어요. 그 사이 피터네 가족도 대피소를 찾아 안전하게 대피했지요. 피터 아빠의 빠른 신고 덕분에 산불도 빨리 끄고 모두 무사할 수 있었어요. 소방차 로이가 구조대를 대표해서 꾸벅 감사 인사를 했지요. 진은 아이들한테 소방안전교육을 하기로 했어요. 옷에 불이 붙었을 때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진이 차근차근 설명했네요. 먼저 당황하지 말고 멈춘다. 손으로 입과 코를 막고 바닥에 엎드린다. 몸은 자유로 구른다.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 교육은 여기서 마치고 모두 즐거운 헬로윈. 진이 마녀 모자를 쓰고 바구니에 가득 담긴 사탕을 차례차례 나눠주었어요. 그럼 우리도 시작해볼까? 조니와 피터도 무시무시한 헬로윈 분장을 하고 사탕을 받으러 나섰지요. 사탕 주세요.
<laughs> 피터랑 조니잖아. 즐거운 할로윈. 폴리와 헨리는 사탕을 한 주먹씩 나눠주었어요. 사탕 주세요. 으아, 깜짝아! 겁 많은 클리니는 놀라서 꽈당 쓰러졌어요. 와, 너희도 정말 멋지다. 스푸키도 사탕을 주었어요. 아무도 안 계세요? 아, 저기 사탕이 있어. 피터와 조니는 어두컴컴한 타이어 가게로 들어갔어요. 으아, 이 녀석들! 호박탈을 쓴 휠러씨가 겁을 줬네요. 아이들은 깜짝 놀라 밖으로 도망쳤어요. 조니는 가득 찬 사탕 바구니를 보면서 흐뭇했어요. 그때 다른 친구들이 하는 이야기가 들렸어요. 왜 왕사탕 멋지지? 저쪽에서 로이가 나눠주고 있네. 뭐라고? 나도 빨리 가서 왕사탕을 받을 거야. 조니는 마음이 급해져서 헐레벌떡 뛰어가다가 넘어졌어요. 으악, 불이야 불! 어떡해! 조니의 망토에 할로윈 호박 장식 속 촛불이 옮겨붙고 말았어요. 조니는 몹시 황당해서 펄쩍펄쩍 날뛰기 시작했어요. 사탕을 나눠주던 로이와 엠버가 그 모습을 보았어요. 조니, 멈춰! 로이가 소리쳤지요. 아, 맞아! 진한테 배웠었지. 황당하지 말고 멈춘다. 조니는 달려가다가 말고 그 자리에 딱 섰어요. 얼굴을 가리고 엎드린다. 조니는 바닥에 엎드려서 손으로 입과 코를 막았지요. 몸을 구른다. 왼쪽 오른쪽으로 떼굴떼굴 굴렸더니 어느새 망토에 붙은 불이 꺼졌어요. 로이와 엠버, 피터가 걱정되어 달려왔어요. 조니, 괜찮니? 조니, 오늘처럼 옷에 불이 붙었을 때 달려가면 더 위험해. 그래도 멈춘다, 엎드린다, 구른다를 잘 실천했으니 상을 줄게. 와, 왕사탕이잖아. 고마워, 로이. 이튿날 학교에 가니 선생님이 커다란 통을 들고 오셨어요. 와, 도마뱀이다. 아이들은 웅성웅성 소리쳤어요. 도마뱀을 돌봐줄 당번이 필요한데? 동물을 좋아하는 찰스가 맡아주겠어? 네, 선생님. 피터랑 조니는 가까이에서 도마뱀을 보고 싶었어요. 잡았다. 어디 한번 만져볼까? 피터가 도마뱀 꼬리를 잡고 흔들었어요. 그때 도마뱀 꼬리가 뚝, 뚝 잘렸어요. 도마뱀은 위기에 처하면 스스로 꼬리를 자르고 도망가는 습성이 있어. 꼬리가 잘린 도마뱀은 약해져서 죽을 수도 있으니 너희는 손대지 마!
찰스가 화를 내면서 말했어요. 응, 미안해. 찰스가 도마뱀을 통에 넣어주면서 말했어요. 걱정 마, 꼬리가 자랄 때까지 내가 잘 돌봐줄게. 이제부터 네 이름은 핀이야. 찰스는 핀을 따뜻하게 해주고 먹이도 잘 챙겨주었어요. 찰스의 보살핌 덕분에 어느새 핀의 꼬리가 자랐어요. 찰스는 핀한테 줄 물을 담아오는 길에 화재 경보기 소리를 들었지요. 얘들아, 아래층 교실에 불이 났어. 모두 겁먹지 말고 선생님을 따라와. 네, 선생님. 아이들은 선생님을 따라갔지만 찰스는 핀이 걱정되어 교실로 뛰어갔네요. 학교 옥상으로 올라간 아이들은 비상대피로를 통해 밖으로 탈출했어요. 그 사이 신고를 받은 구조대가 학교에 도착했어요. 선생님, 찰스가 안 보여요! 마지막으로 탈출한 조니가 두리번거리면서 말했지요. 찰스, 도와주세요. 저 여기 있어요. 찰스는 핀을 데리고 밖으로 나오려고 했어요. 그런데 문을 여니 복도에 연기가 가득했어요. 찰스는 창문을 열고 소리쳤어요. 로이는 당장 마스크를 쓰고 찰스가 있는 교실로 들어갔어요. 철공! 로이는 로프를 단단히 걸고 찰스를 안은 채 무사히 창문 밖으로 빠져나왔어요. 찰스, 다음부터는 절대 혼자 행동하면 안 돼. 로이가 찰스한테 단단히 주의를 주었어요. 모두 걱정시켜서 죄송해요. 아니야, 그래도 네가 핀의 목숨을 구했잖아. 친구들은 찰스를 위로했어요. 핀도 고마운지 찰스의 어깨를 올라가 얼굴을 비볐답니다.
피터와 조니가 멈춰요, 엎드려요, 굴러요에서 안전 교육을 들었는데 조니가 그걸 잘 지켜서 정말 다행이에요. 찰스는 핀을 구하려다가 갇혀서 로이와 구해줬네요.